영상이 너무 길어 여기에서 잘랐습니다. 앞부분은 먼저 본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국보 1호 숭례문이 있어요. 이 숭례문은 1396년에서 1398년까지 건축을 했다 그러고 600년 동안 온전하게 보존이 되어 왔어요. 1962년 12월 20일 날 국보 1호로 지정이 됐어요. 그런데 숭례문을 보면은 짓고 200년쯤 후에 임진왜란이 터져가지고 일본군이 쳐들어와서 서울이 함락됐죠. 그리고 한 20년 남짓 후에 정묘호란이 터져가지고 서울이 함락됐어요. 그리고 병자호란이 터져갖고 또 서울이 함락됐어요. 그리고 6.25 사변이 터져가지고 서울이 함락됐고, 또 이제 인천 상륙작전으로 도로 뺏었고, 일사후퇴 때 또 뺏겼고, 또 다시 뺏어 <laughs> 지금 서울이 됐어요. 그렇게 몇 차례 전쟁을 거쳤는데도 온전하게 보존이 되어 왔었는데, 2008년 2월 10일 날 어느 미친놈이라 불을 싸질라고 홀랑 타버렸어요. 참 환장할 일이지. 아니, 그 600년간 그렇게 많은 전쟁을 거치면서도 온전하게 보존해 온 걸 어떻게 관리를 허술하게 해서 어느 미친놈이라 불을 싸질러서 홀랑 타버리게 만들었으니까 보통 문제가 아닌 거죠.
해외 언론도 숭례문 화재를 주요 뉴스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NHK와 TBS 등 일본 주요 방송들은 숭례문이 불타는 장면을 생중계하면서 특히 숭례문이 지은 지 600년이 넘는 한국의 국보 1호로 일본인 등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은 명소라고 소개했습니다. 중국 신문사도 숭례문에서 방화로 추정되는 불이 나 5시간 만에 붕괴됐다고 보도했고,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 인터넷판은 화재 현장에서 50대 용의자가 목격됐지만 경찰이 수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조선시대에 숭례문 축조를 지휘했던 최유경 선생의 후손들도 화재 현장을 찾아 참배하고 후손들의
숭례문은 이렇게 온전하게 보존이 되어 왔는데 여러 번 이제 중수를 하고 개축을 했는데, 근세에 그 숭례문을 다시 개축할 때 그 대들보가 발견이 됐어요. 이 대들보가 지금 중앙박물관에 보관이 돼 있는데, 여기 보면은 홍무 29년 병자 10월 초 6일 1396년 10월 6일 날 이 글을 썼는 거예요. 대들보의 글을. 여기 보면은 판사 가정대부 중추원사 최유경하고 그 책임자 이름이 평도공의 이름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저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이 돼 있죠. 태조실록 5년 1396년 8월 17일자에 보면은 이 숭례문을 평도공이 총책임자로서 건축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기록이 여기 적혀 있어요.
서울 도성 구축공사의 감역관을 맡고 있는 전 사제관 박이가 군사를 동원하여 성곽 축조에 사용할 큰 돌을 운반했다. 하지만 길이 좁아서 운반하기 어려웠으므로 전 밀직 이사위의 집 울타리를 헐어서 길을 넓힌 다음에 운반했다. 전 밀직이니까 아마 은퇴하고 있었는가 봐요. 이사위가 나이가 좀 많은 모양이죠. 이사위가 자기 집 울타리를 훼손했다고 박이에게 욕설을 하면서 구타를 했다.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은퇴한 옛날 관료가 자기 집 울타리 헐었다고 이제 그 공사하는 책임자를 막 두드려 패고 욕을 했는 거예요. 성문제조, 성문제조란 건 성문공사를 총책임지는 총책임자를 제조라 그래요. 성문제조 최유경 등이 그 사실을 임금께 아뢰었다. 임금이 이사위의 집 노비 20명을 차출해서 남문공사에 사용하라고 명령했다. <laughs> 그러니까 자기 울타리 헐었다고 이제 그 책임자를 두들겨 패고 하니까 이놈의 시기 말이야, 노비 20명 내놔 하고 노비 20명을 차출해갖고 20명 공사에다가 써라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 숭례문을 건축한 총책임자가 평도공 최유경이라는 것을 역사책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지금 평도공 묘가 이렇게 있는데, 이상한 게 평도공 묘에 묘비가 없어요. 이게 좀 이해가 잘 안 가요. 뒤에 가서 제가 좀 그 얘기를 할 건데, 평도공 묘비가 묘비명이나 묘지명이 기록이 없어요. 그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 이 평도공 묘를 보면은 지금 이게 네모진 방분, 고려시대 묘는 네모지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돌로 쌌어요. 근데 석축이 아주 낮고 네모 방분이긴 한데, 뒤에 가서 제가 이분의 그 둘째 아들 양도공 최사위 묘를 제가 사진을 보여드렸던데, 양도공 묘는 보면 이 돌이 아주 커요. 큰 돌로 이렇게 쌓았는데 이 돌이 낮고, 이 밑에 있는 그 경절공 최사강 그분 묘도 보면 똑같은 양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이제 문화재로 지정이 됐어요. 1413년에 조성이 됐고, 2003년 4월 21일 날 경기도 문화재 자료 제120호로 지정이 됐죠. 용인시 기흥구 공세리에 있는데, 요 앞에 여기 이제 그 산이 다 이 묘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땅이 넓죠. 그래 거기랑 뭐 골프장을 만든다고 자꾸 했었던데, 그 골프장을 뭐 하려고 <laughs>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만들어 놓으면 장사는 될랑가 모르겠는데, 앞으로 골프가 그렇게 인기 있는 그건 아닐 걸로 봐요. 어쨌거나 뭐 만든다는데 만든 소리 들은 지가 꽤 됐는데 만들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묘와 관련해서 태종실록 13년 1410년 11월 11일 날 기록이 있어요. 이건 이제 묘를 쓰고 나서 적힌 기록이다, 이렇게 봐야겠죠. 각 품계에 따라서 소유할 수 있는 농막 울타리 둘레 보수 거리를 정했다. 그러니까 그 사람 품계에 따라서 농장을 둘레 얼마까지 할 수 있는가, 이걸 이제 법으로 정했다는 얘기예요. 이걸 왜 정했냐? 얼마 전에 조란 참찬 최유경의 아내 이씨가 정부에 고소를 해서 말하기를 죽은 남편의 묘자리를 용구현으로 정하였습니다. 용구현은 지금의 용인, 그러니까 공세리를 말하는 거죠. 그곳은 전 장군 김소남의 농막에서 가까운 곳입니다. 그러니까 김소남이 거기 땅을 이제 점거를 하고 농사를 짓는 거죠. 남편의 상여가 그곳에 도착하니 김소남이 길을 막고 지나가지 못하게 저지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평도공 상여가 오니까 김소남이 여기 내 땅이라고 못 가게 하는 거예요. 막아갖고. 그러니까 이제 김소남이 맹세기 참찬 의정부사 상여가 가는 걸 못 가게 막으니까 하니까 이제 법을 정해가지고 땅을 뭐 무지무지 넓게는 못하게 뭐 품계에 따라 몇 품은 이만큼만 하고 몇 품은 이만큼만 하라 하고 그걸 정했다, 이런 얘기죠. 평도공 최유경은 평도라는 시호에 아주 걸맞은 관료예요. 아주 제가 볼 때는 그 평도공의 그 실체를 정확하게 묘사한 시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고려의 신하로서 고려왕실에 충성을 했고, 조선의 신하로서 조선왕실에 충성을 했어요. 그리고 항상 정도를 지키면서 두 왕조에 다 충성을 했어요. 그리고 두 왕조에 충성했다는 걸 조선 태조가 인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문열공의 전주 최씨를 귀족 반열로 등극을 시켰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그 평도공 최유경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평도공의 그 자녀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그 평도공 졸기에 빠져있는 그 감무공 최사흥, 이분에 대해서 아주 심도 있게 제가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큰 사건이죠. 그 중요하게 다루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사건이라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